이 할머니를 조심하세요. 최근 인터넷 커뮤니티에 논란이 되고 있는 영상인데요. 오윤성 순천향대 경찰행정학과 교수와 말씀 나눠보죠. 어서 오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
네. 자, 이 할머니 어떤 할머니인지 이른바 낚시글 같은 내용이 담긴 영상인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저도 보면서 깜짝 놀랐는데요. 한번 같이 보실까요? 자, 교수님, 저분이 좀 빠르게 걷고 있는데 저 유모차 같은 걸 또 쭉 미네요. 저 어떤 사연입니까?
저기 이제 영상을 이제 보시면 통상 이제 지하에서 차가 올라오게 되면 경고음이 울리게 됩니다.
네. 예, 예.
그런데 그 지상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그 차량이 가는 그 방향으로 속도를 줄이는 순간에 자기가 가지고 있던 이 보행기를 갖다 앞쪽으로 이렇게 밀어버리는 거죠.
네. 보행기죠? 네. 네네.
그래서 만약에 이제 저게 사고가 발생이 된다면 글쎄요, 여러 가지 좀 의도가 있지 않겠습니까?
네네.
저는 이제 사실 이 할머니라고 하는 굉장히 우리들에게 친근한 그런 표현보다 저는 만약에 저렇게 하는 것이 의도가 있다면 저는 뭐 이 노파다라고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싶은데요.
예. 네. 네.
해당 영상을 본 이 누리꾼들이 몇 년 전에도 자기들이 당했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나오고 있고요.
아하.
실제로 이제 차와 보행기를 갖다가 충돌시키거나 또 직접 차가 이게 충돌하게 되면 저 바로 이 노파가 보험 처리 없이 합의금을 요구한다 라는 그런 얘기들이 많은 것을 봤을 때 많은 운전자들께서는 특히 저런 상황을 갖다가 상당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예. 예. 저 미는, 밀고 걷는 거 보니까 저거 없어도 잘 걸을 것 같은데 저건 미는 용도로 어떻게 한 게 아닌가.
네.
물론 뭐 보험 사기 유도다 단정 짓긴 어렵습니다만 글쎄요. 뭐 어떻게 보세요?
그런 그 의도가 많이 보이는 것인데, 왜냐하면 원래 이 보행기를 몰고 가는 분들은 이 그 걷는 게 좀 불편한데요.
그럴 의도가 있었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? 네네. 예, 예. 그렇죠.
밀고 난 뒤에 굉장히 빠르게 가잖아요. 예, 그런 걸 봤을 때는 조금 진정성이 없어 보입니다.
네네네. 네. 자, 앞서 본 영상이 뭐 고의 보험 사고 유발이다 이렇게 단정할 수는 없는데 이렇게 또 의혹이 있는 또 다른 사건이 있습니다. 자, 외제차 관련된 그런 접촉 사고인데 좁은 길에서 외제차와 부딪힌 사고입니다. 가해자 측에서 이건 확실히 보험 사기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다면서요?
네, 그렇습니다. 이게 그 지난 삼십 일에 발생됐던 그 차량 간의 접촉 사고인데요. 왕복 이 차선의 좁은 그 도로에서 중앙선을 갖다가 넘어서 추월하려고 하던 국산 그 케이 파이브 그 승용차인데 이게 렌트카로 알려져 있습니다.
네. 네네.
근데 결국 이제 앞에 있는 그 외제차하고 충돌을 했죠.
음.
그런데 하필이면 이 차가 바로 그, 어, 삼억이 넘는 고급 스포츠카 맥라렌이라고 하는 차로 알려졌는데, 어, 이 보험사 측하고 이 그 사고를 낸 운전자 측에서는 고의로 양보를 안 해줘서 사고를 유발시켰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.
네. 예. 네.
그런데 이제 그 사고 조사를 해보니까 이 렌트카를 몰았던 이 가해자 같은 경우는 자신의 그 어떤 과실을 백 퍼센트 인정을 했습니다.
음.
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보험사 같은 경우는 이 그 외제차가 난폭 운전 그리고 보험 사기를 시도해서 보상을 해줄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입장인데, 아무래도 저 차를 이제 고치는 그 과정에서 많은 비용이 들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닌가.
예. 네.
실제로 이 외제차 운전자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억울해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
사실 저런 슈퍼카 보는 사람들은 뭔가 내 차를 이렇게 추월한다는 게 좀 기분이 나쁘고 자존심이 상해서 더 일부러 급발진하고 가속한 경우도 있긴 있거든요. 근데 저 사고가 난 경우는 어떤 상황인지 정확히는 또 판단하기가 좀 어렵네요.
예, 그렇습니다.
그렇죠? 예.
저희들이 뭐 정확히 그 자리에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데, 자관 저런 것 가지고 여러 가지 어떤 보험과 관련된 논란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
네네. 자, 뭐 살펴본 사고 두 건이 모두 고의 사고라고 단언히 할 수 없지만 고의로 교통사고를 일으킨 뒤 합의금 또 보험금을 요구하는 사례가 있습니다. 그 규모가 어마어마한데요. 보험사기 종목별 현황 보면 작년 기준입니다. 자, 자동차 보험이 오천사백칠십육억 원 사십구 점 일 퍼센트 가장 많고요. 장기보험이 사천팔백사십억, 보장성 보험 그리고 일반 보험 순입니다. 자, 차량 보험 사기의 이십 대 비중이 가장 많고 소위 이제 사고 나면 들어 눕는다 그러죠. 허위 입원.
예.
이거는 고연령층이 압도적으로 많다고요.
아무래도 이제 그렇게 될 수가 있겠죠. 지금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그 자동차 관련 보험 사기 작년 그 피해액이 오천사백칠십육억이라고 하는데요. 이것이 이제 역대 최고로 알려져 있습니다. 예, 그 중에서도 지금 이제 특히 이 자동차 고의 충돌 같은 경우는 이십 대가 상당히 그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고 약 한 삼십일 퍼센트 정도 되는 것이죠. 왜 그러냐면 다른 연령대에서는 이 그 고의로 충돌해서 사고를 일으키는 이런 것들은 상당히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. 그런데 이십 대 적발 건수는 약 한 삼십일 퍼센트 정도 해당이 되니까 상당히 높은 거죠. 그래서 생활비라든가 유흥비를 마련하기 위해서 지인이라든가 가족과 공모를 해서 이제 일으키는 그런 것들이 많은데요. 어, 실제로 이제 이 보험사 같은 경우는 너무 이런 그 보험 사기가 횡행하기 때문에 최근에는 이제 에이아이 제도를 도입을 하는 그런 어떤 그 움직임이 있는데요. 예를 들어서 이 보험 사기 적발 시스템을 구축을 해서 지금 이제 운용을 하는 것으로 보는, 에, 보고 있는데, 지금 이제 사람이 이 그 개입을 하는 것보다는 에이아이가 훨씬 더 정교하다는 거죠.
네.
예컨대 고객 정보를 입력을 하면 기존 사고가 어떤 이력이 쫙 나오고 그 사고의 가해자, 피해자 또 그런 연관성을 갖다가 이 알고리즘을 통해서 어, 이제 나온다라고 하는데, 그 일단 집어넣으면은 이 사람이 고위험도냐 중등도냐 아니면 위험성이 낮으냐 이걸 갖다 삼 단계로 구분하고 점수로도 나온다라고 하고요. 심지어는 수법까지 도출한다라고 하니까 상당히 앞으로 유용하게 그 이용이 될 것 같습니다.